안녕하세요. 아침 3분 공감 가족 사랑의 날 수요일 아침을 열어봅니다. 24절기 중 23번째 절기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추운 날이라고 합니다. 대한이 소한 집에 놀러 갔다가 얼어 죽었다는 재미있는 속담도 있습니다. 이런 추위에도 따뜻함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. 힘들 때 따뜻한 목소리로 응원해주는 말 한마디. 힘내라는 짧은 문자에 마음도 몸도 따뜻해집니다. 내 주변 외로움과 상실감으로 추위에 떨고 있는 사람은 없는지 관심 가져보는 가족 사랑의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온기 넘치는 즐겁고 힘찬 하루 응원합니다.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. 오늘은요, 김용화 시인의 따뜻한 목소리입니다. 내가 힘들 때 당신의 따뜻한 목소리는 힘이 되어 나를 일으킵니다. 내 마음이 식어갈 때 당신의 따뜻한 목소리는 훈훈한 훈풍이 되어 삶의 체온을 되찾게 합니다. 삶이 마냥 즐겁지는 않습니다. 열병처럼 찾아오는 마음의 허전함이 계절을 뛰어넘지 못하여 상심할 때도 있었습니다. 내 마음 힘들 때 찾아온 당신. 당신의 따뜻한 목소리에 힘이 배어 있습니다. 큰 사랑이 있습니다. 당신이 참 좋아집니다. 글 구성 윤정근, 낭송 이온겸. 오늘의 노래 서영은이 부릅니다. 널 사랑하겠어.
내 뜨거운 입술이 너의 부드러운 입술에 닿길 원해. 내 사랑이 너의 가슴에 전해지도록. 아직도 나의 마음을 모르고 있었다면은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 널 사랑하겠어. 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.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 어려운 얘기로 너의 호기심을 자극할 수도 있어. 그 흔한 유희로 이 밤을 보낼 수도 있어. 하지만 나의 마음을 이제는 알아줬으면 해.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 널 사랑하겠어. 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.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 널 사랑하겠어. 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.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 널 사랑하겠어. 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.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